안녕하십니까, 황금캐는 정선생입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입니다. 저희는 지금 옥수수를 한창 수확 중에 있습니다. 아, 지금 오늘 아침 이제 여섯 시부터 나와가지고 옥수수를 땄는데, 어, 일 차 따고 지금 열 접 땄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택배 보내고 또 다시 이제 지금 열 접을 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낮에 지금 온도가 지금 시간이 한 열두 시 다 되니까 와, 엄청 덥습니다. 그러니까 택배 작업을 한 세 시까지는 끝내야 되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이 차 발송을 지금 하려고 합니다. 옥수수 주문하신 분들이 지금 목을 빠지게 <laughs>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지금 이 더운 날 어쩔 수 없이 옥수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옥수수가 맛있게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그거를 판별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옥수수는 이제 초보인 분들은 이제 수확할 때 언제 수확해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데, 어, 저도 맨 처음에 옥수수는 언제 수확해야 되지 이걸 잘 몰랐습니다. 근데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가르쳐 주는 거 보면은 첫째, 이제 가장 맛있을 때 언제 따야 가장 맛있을까, 이제 옥수수를, 어, 언제 따야 가장 맛있는지, 어, 그거를 판별하는 게 옥수수 수확할 때 핵심 포인트입니다. 옥수수는, 어, 어르신들이, 어, 수확하는 거를 가르쳐 주시는데 언제 수확하냐, 이렇게 보면은
냄새가 바짝 말라.
예, 수염이 이렇게 바짝 말라야 돼요. 그리고 좀 까, 까봐서 약간 몰랑몰랑 해야 돼요. 이렇게 한번 눌러보고 이렇게, 이렇게 한번 눌러보고 이렇게 약간 이제 물컹물컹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게 딱딱하면은, 이게 단단하면은 벌써 이게 딱딱한 거예요. 그래서 수염이 바짝 말랐을 때 새까맣게 마르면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일조량이 너무 좋아가지고, 어, 전년도하고 완전 다릅니다. 어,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하루가 다르게 옥수수가 빨리 익어버립니다. 전년도나 뭐 그 전에 보면은, 어, 흐리기도 하고 뭐 이제 좀 해가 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그 시간을 조율을 좀 할 수가 있는데, 요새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이틀 뒤면 따면 되겠다 막 이러다가 갑자기 확 익어버려 가지고 바로 따야 되는 그런, 어, 불상사가 생기기도 합니다. 저희도 지금 밭이 여기가 가장 많이 심어져 있고, 저쪽에도 좀 작은 짜투리 방 이런데 짜투리, 짜투리 땅에도 옥수수를 심어 놨다가, 어, 빨리 이제 익는 곳도 있고 막 천천히 늦게 익는 곳도 있고, 어, 밭의 특성마다 좀 다릅니다. 그래서, 어, 가장 잘 익었을 때는, 어, 요거는 조금 좀 더 있어야 되고, 어, 요 정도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끝이 마르면서 여기 안에가 촉촉할 때, 요럴 때 따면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딱 비틀어가지고 타주면은, 비틀어서 따주면 좋습니다. 요것도 지금 다 익었어요. 요렇게 지금 딱 요런 게 가장 맛있을 때입니다. 자, 요거 한번 체크해 볼까요? 요거 까가지고 한번 보면은, 예, 옥수수가 알이 꽉 찼죠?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눌러보면은 조금 말랑말랑한 감이 있어야 돼. 이렇게. 예, 이렇게 보이죠? 그럼 요럴 때 따면 딱 좋습니다. 예. 근데 요새는 일조량이 워낙 좋기 때문에 아, 좀 기다려야지 하면은 어, 수확 타임을 놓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확 타임을 놓치면은 어, 약간 딱딱해집니다. 그리고 점점점 계속 딱딱해져요. 그래서 그 수확 타임을 놓치면은 어, 그 옥수수는 어, 이렇게 삶아 먹는 옥수수로는 어, 수명이 끝났습니다. 자, 저희는 이제 뜨거워서 빨리 이제 수확을 하고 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옥수수 열심히 수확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했습니다.
네.
많이 따주세요.
네.
와, 땀, 땀 많이 나와요.
아, 너무 많이, 네, 너무 많이 땀이 줄줄줄 흘러요. 땀으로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laughs> 냄새도 나고.
네. 지금 오늘 일하는 거는 저희 어머니 와서 도와주시고 계시고, 와이프랑 이렇게 저랑 세 명이 열심히 따고 있습니다. 아,
아침 여섯 시부터.
네, 여섯 시부터. <laughs> 너무 힘들어요?
예.
자, 저는 저거 어머니 딴 거 옥수수 날라와야 합니다.
아유,
당신은 열심히 포장하세요. 아.
많이 따서 피부 다 탔습니다, 여보.
네.
많이 가져오세요. 무거워요, 여보?
어우, 무거워요.
아유.
이게 한 박스, 이게 한 바구니가 오십 개 정도 돼요.
오, 대박.
아. 여기다 쏟아 붓는다.
오, 여기 옥수수 크네.
네, 이거 좋아.
어, 예뻐, 예뻐 보여.
이거 잘 컸어. 네.
너무 좋아.
좋지.
응. 풀어주세요.
아,
아, 아, 옥수수 예쁘다.
이것도 부어주세요.
네.
아. 지금 이러면 몇 개야?
또 가요?
백오십 개 정도 된다. 한 세 바구니만 따면 더 따면 되겠다.
더 해야 돼요. 응.
저쪽보다.
포장하는 거 힘들어요?
어, 허리 너무 아파요.
허리 아파요?
와, 으, 이거 삼십, 삼십 개짜리 여보.
<laughs> 아, 뭘 많이 넣, 너무 많이 넣었나?
아는 것도 힘들어.
옥수수 커서 그래.
어, 여기는 옥수수가 크네.
이거 옥수수 잘 됐다.
아, 너무 커요.
이거, 이거 먹는 사람은 홍주하네.
어, 이게 밭마다 조금 달라.
아, 틀려, 그럼.
어.
논두렁이 제일 작더라.
그러니까 이쪽 밭은 또 잘 됐어.
어, 요 농, 농사가 잘 됐는 거야.
어. 땅마다, 이게, 이게 밭이 땅마다 또 다르니까, 어, 토질이, 이 받아먹는 사람, 이 사람들은 또 운이 좋은 거야.
아이, 그럼 똑같을 수는 없지. 보글보글.
<laughs>
할 수 없지. 우리 밭도 그 전에 그거 했는가 안 돼가 첫번 그래, 뭐, 밑에는 아주 거름을 많이 해서.
아유, 좋네, 알이.
엄청.
이건 알이 좋아.
서비스. 오빠 서비스.
서른, 서른한 개, 한 개만 넣어, 서른한 개.
응.
이건 삼십 개짜리 박스니까.
그래, 큰 거는 작게 넣고, 작은 거는 니발등 더 넣어주고, 그래.
응. 어, 작은 거는 알을 너무 작으니까 어떤 데는 한, 어, 꽁이 작으니까 그런 거는 한 세네 개씩 더 넣어주고,
아니, 꼬리가 작으니까, 어, 몇 개씩 더 주고, 이거는 딱 한 개씩만 더 줘. 이거는 한 개씩만 더 줘.
이거는 서비스로 한 개씩만 넣어줘.
어, 그래도 박스가 넘치다.
그래도 박스가 넘친다고. 안 들어가잖아.
어, 무가 아주 뭐 땅이 뭐 엄청 크던데.
어, 여기는 땅이 좋아.
그리고 작년에 무가가
와, 오늘은 우리는 옥수수 수확하고 있습니다.
이거 못 먹, 예.
와, 햇빛 너무 세서 너무 더워요.
잡아 뭐 이래.
너무 뜨거워요.
여보, 이거 봐.
예? 여보, 뭐 땄어요? 옥수수?
<laughs> 옥수수 땄어. 야, 이게 뭐야?
와, 옥수수. 요, 이거 뭐야? 와, 와, 이거, 이거 좀 이상해요,
우와, 뭐 이런 게 있어?
이거 말하자면 아니야.
여보. 뭐예요?
완전 이상해.
왜, 왜 옥수수 이런 거 있지?
나도 처음 봐, 이런 거. 에이, 뭐 제대로 안 돼, 지금.
어, 좀 봐, 좀 봐. 꽃? 옥수수 꽃?
응, 옥수수 꽃인가?
그런데, 아, 이거 과학, 과학 뭐, 뭐더라? 이거 뭐 먹는 거.
응, 버, 응.
그리고, 코, 그리고 또 너무 크고 좀 이상하네.
응.
와, 갑자기 왜 이렇게 나왔지?
이런 거 하나 있어.
하나만지? 이거, 아, 처음 봤어요.
어, 하나만 있지. 이거 다 있으면 망했지.
처음 봤어요. 아.
<laughs> 버려.
에이,
아유.
고생했어.
네, 오늘은 거진 코다리네 어, 점심 식사로 왔습니다. 옥수수 따고 어, 부모님하고 와이프 점심 어, 사주고 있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안녕, 여보.
안녕 여보. <laughs>
맛있는 거 드세요.
네.
아버지 많이 드세요.
음,
엄마 맛있, 맛있게 드세요.
주문 들어왔으니까 보내야 되고 옥수수 익으니까 따야 되고.
Cá này là cá gì vậy?
<laughs> 이게 옥수수 안 따면은 망가지잖아.
Mình phải ăn thử xem nào.
아, 이거
Ồ, nhìn có vẻ ngon á. Vì đi đây, hái rất là nhiều ngô.
이거 당신도 처음 먹어보지?
À, đây là lần đầu tiên mình đi ăn món này.
한번 먹어봐.
Ừ.
약간 매울 수도 있어.
Ừ.
이거 이렇게 싸먹는 거나?
고기 싸가지고 먹기도 하고 김 싸가지고 먹는 거야.
Ừ. Cá thì
음, 안 맵네.
cay cay. Ừ, ăn thử.
먹을만하지?
Ừ.
음, 나 딱 좋은데?